네, 투표가 집계되는 동안 이벤트가 빠질 수가 없겠죠?
첫 이벤트는 학년별 퀴즈입니다. 1학년, 2학년, 3학년 순서로 퀴즈를 맞추는 사람에게 올리브영 기프티콘이 제공됩니다.
네, 그럼 먼저 1학년들 해볼까요? 자, 1학년들 퀴즈 맞출 준비 되셨나요? 저 혹시 조명 꺼주실 수 있을까요? 안 보여가지고. 네, 자, 그럼 바로 문제 나갑니다. 여러분들의 예비 소집일이 있었었죠? 기억나시나요? 그럼 여러분들의 예비 소집일은 몇 월 며칠이었을까요? 흰색? 흰색? 오, 정답입니다. 나와주세요.
그럼 2학년들 퀴즈 나갑니다. 2학년들 맞출 준비 되셨나요? 이승윤 선생님의 키는 몇 센치일까요?
가운데 검정색 친구. 네.
182. 아, 3, 3, 3, 3, 3, 3.
자, 정확하게. 3! 3! 땡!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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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노랑, 저 망토 들고 계신. 어? 182? 잠깐만, 더 낮출 거예요? 더 낮출 거예요? 잠깐만. 182? 진짜로요? 진짜? 안 바꾸고? 안 바꿔요? 네, 정답입니다. 나와주세요. 생각보다 다들 잘 맞추시네요.
이제 맏언니들 3학년 퀴즈 나갑니다. 준비됐죠? 그럼 문제 나갑니다. 마주진 선생님의 생일은 언제일까요?
흰색.
11월 22일. 오늘이요.
땡! 다시 내리고, 자, 하나, 둘, 셋. 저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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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 땡! 누구, 누구? 일어난 친구. 정답입니다. 나와주세요.
네, 다들 생각보다 <laughs> 잘 맞춰가지고. 근데 여러분, 학년별로 해서 재미가 없겠죠? 네, 그래서 전체 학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자, 전체 학년에게는 치킨 기프티콘이 나갑니다. 자, 그럼 문제 바로 나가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10초인데요. 우리 학교 창업 동아리 이름을 6개 얘기해 주세요. 자, 10초입니다. 자, 잠시만요. 자, 쉿, 쉿, 쉿. 조용, 조용, 조용. 자, 자, 10초입니다.
제가 카운트 할게요.
시작.
피우다, 아랫목, 에코라임, 직지프레소, 달달보드레, 아랫목.
7,
네, 맞췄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그럼 치킨 쿠폰 받아주세요. 여러분, 아직 치킨도 남아있고 추첨도 남아있으니까 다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